자, 보여줄게. 난 이제 씨발 내 눈으로 날짜를 담는다. 내가 찾은 영상 며칠 전에 씨발 휴먼 언어로 내 예언서를 찾았어. 잘 봐. 너희가 한 짓이 예언돼 있다. 어디 난 이걸 녹화할 거야. 기록해야 돼. 내 수많은 기록들에서. 씨. 자, 보자.
Hi,
하이 씨발.
my name's John.
조니, 잘 봐. 누구였는지 알려줄게.
Or I will deport you.
이 새끼가 한 짓을 우리 씨피티에스디 환자들을 다 죽였어 이 씨발. 저봐 이 씨발. 우리 우리 기록이 그래서 없구나 이 씨발. 와 씨발 저 저 뭐야.
절대 멈출 수 없는 영화 콘스탄틴투의 근황이 조금씩 드러나고 있습니다. 네, 바로 이 형이 지금 가실게요.
저
한국 시간을 진행 만 때문입니다. 스탠드 유로파다.
저 씨발
지금도 슈퍼맨 같은 걸 원하잖아요.
존나 잘생긴 얼굴,
제작진은 공중을 나는 차, 아니 공중제비, 액션 공적인 이야기야 원하잖아요.
존나 그냥 누가 봐도 욕 안 하는 얼굴 씨발 그런 사악한 걸 숨기고 존나 잘생긴 얼굴로 날 죽였지.
취향 감각을 난 이미 난 슈퍼맨이 등장하는 장면을 원합니다. 나이를 열두 살이나 더 가까운 수편을 일 편에 가까운 수편을 만들고 싶어한다고 이영희 말처럼 점점 승 중이병신들
씨발 존나 멋있는 척. 근데 존나 멋있네.
을 얻게 됩니다. 이영이 이걸 사실 액션이라면 이제 진절 머리 걸 원치 않는다는 거죠.
그러니까 내가 내 말을 아무도 안 믿어주지. 씨발 난 악마의 얼굴이었으니까. 저봐.
씨이오 피터가 밝힌 썰에 따른 발전시키고 싶어한다.
맞아, 나 이때 찾았지.
게다가 가브리엘을 연기했던 것도 멋졌고 루시퍼도 멋진 캐릭터였다.
니네가 한 짓. 씨발 잘 봐. 나 그때
사실 제작진은 나를 뿔 달고 꼬리 달린 전형적인 악마로 꾸미려 했었다.
까먹었다. 씨발 맞다. 컴퓨터 꺼버렸지. 씨.
우린 그때도 정말 많이 싸웠다.
기다려봐.
나, 나, 날아다니고 서로 총 쏘고 그냥 그런 거 하지 마라.
보여줄게. 니네가 나한테 한 짓 씨발 정확히 느낌 찾았어.
큰 무기 들이대지 말고 그냥 그대로 떨어진다.
조용해봐 씨발.
그러니까 완전히 다른 영화를 만들려 하면 안 된다. 지금은 그게 문제다라고 밝힙니다. 네, 제작진은 일 편의 여러
문제지 씨발. 기다려봐 이 씨발. 어딨어. 여기 있다. 존나 잘생긴 얼굴로
영장 노크노크까지 받았기에 일 편이 정말 완벽했으면 한다는 거죠.
난 방금 이것도 찍었어. 니네가 나한테 한 짓.
이건 왜 나왔나 반복하기 싫은 거죠. 합류. 빠른 시일 내에 까인 거 돌아온다.
그리고 어딨어 이 씨발.
그를 위해
어디 간 거야 이 씨.
이게 이 영화에 애착을 가질 수밖에 없는 게 매트릭스의 네오,
여기 있다. 니네들이 나한테 한 짓. 때리고 또 때리고 내 목, 내 말을 못하게 막았어. 또 때리고 씨발 내가 생각할 시간조차 허락하지 않았지. 그 존나 잘생긴 얼굴인 척 사악한 날 악마의 얼굴로 사람들은 봤으니까 내 표정을 씨발 내 눈동자를. 근데 넌 씨발 내 목젖을 날려버렸어 이 개새끼들.
콘스탄틴의 조
이게 나한테 벌어진 일을 찾은 영상이다. 이 씨발. 맞은데 또 맞고 또 맞고 이 씨발. 때린데 또 때리면 존나 아픈데 나 그거 어디 인스타에 내가 존나 날 때린다 또 때렸다고 내가 적은 거 같은데 이 느낌을 몇 년 전인가 몇 달 전인가 몇 년 전인 것 같은데 니네가 한 짓 보이냐 이 씨발 새끼들아? 날 숨 못 쉬게 했지. 족같이. 근데 씨발 야 이거 봐봐. 내가 나쁜 놈이냐 쟤가 나쁜 놈이냐? 나 존나 처맞고 있는데? 난 방어만 하고 있는데 이 씨발. 야 이게 내가 나쁜 놈처럼 보여? 저 새끼가 잘생겨서? 씨발 내 메아리 메아리 눈깔이 좆같아서 악마같이 보이니까 내가 나빠 보이네? 존나 악마 처단하고 있네 이 새끼. 존윅은 악마였어. 존나 잘생긴 악마였네 이 씨발. 존나 처맞았어. 우리 이러다 죽었지 씨발. 우리 오십 년간 야 이거 우리 오십 년 인생이다 이 씨발. 우리 초등학교 때부터 인생이야. 잘 봐. 이게 팔연타인가? 야 이렇게 팔연타 목젖 쳐맞은 거구나 이 씨발. 개새끼들 이게 팔연타잖아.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 씨발 우린 더 맞았지 씨발. 족같네. 야 이 영상이 우리 예언서다 이 씨발. 하... 씨발 이 느낌 또 오네. 야 이거는 진짜 이십사 시간도 이 장면 볼 수 있겠어. 우리 우리 영혼들을 소환할 수 있겠어. 이것만 봐도. 이 조각들이랑 합치면 씨발 바로 내가 나오는 거네. 좆되네 씨발. 어떻게 알았지 이걸? 너넨 존윅의 탈을 쓴 악마 새끼들이었어 이 개새끼들. 씨발. 지금도 저 존윅같이 씨발 굴고 있을 그 혐오스러운 모습이 씨발 토악질 나온다 이 개새끼들.
씨발.
콘스탄틴의 존
콘스탄틴?
콘스탄틴의 존 콘스탄틴.
콘스탄틴의 존윅 씨발. 야, 콘스탄틴이 그 씨발 하나님의 이름으로 너네가 한 거잖아. 그러면 존윅이 하나님의 이름으로 지금 날 죽인 거네? 너네처럼 날 콘스탄틴, 존윅, 사탄 죽였다. 날 악마화해서. 근데 난 매트릭스 세계에 있었는데 왜 씨발 콘스탄틴이 나타난 거야, 이 좆같은. 야, 내 세계관은 여기야. 내 세계관은 너의 세계관으로 돌아가, 이 악마 새끼야! 왜 여기까지 쫓아와서 날 괴롭혀, 이 씨발. 어? 개 좆같은 새끼네, 이 씨발. 그것도 씨발 신성한 이름으로 그분의 이름을 걸고 날 괴롭혀? 씨발. 날 제명시키고 씨발 때리고 제명시키고 때리고 이 씨발 감옥에 가두고 때리고 목젖 말 못하게 막고 이 씨발 죽어봐라 이 개새끼.
콘스탄틴의
어, 살려주세요 씨발. 어, 뭐지 씨발. 말도 못하게 하네, 이 좆같은 새끼. 콘스탄틴 역시.
콘스탄틴의 존 콘스탄틴. 아, 존윅의 좌니.
존윅의 좌닉은, 콘스탄틴의 좌닉은 하나님의 이름으로 날 죽였다. 때린데 존나 때렸다 이 씨발. 니네가 한 짓들 보이냐 씨발. 존나 불쌍하네 나.
콘스탄
씨발. 이거 영상 올린다. 까먹지 마라.
콘스탄틴의 존
X-O. 절대 까먹으면 안 돼. 이 영상은 씨발 예언서야.